네, 안녕하십니까, 보은남입니다. 어, 오늘은 신한라이프가 떴죠. 신한라이프가 떠서 그 관련돼서 가이드 음성을 지금 현재 녹음하고 있습니다. 음성 녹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시간이 이십이 시 사십일 분이네요. 네, 또 준비를 했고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이제 공고를 보시면 여기가 원래 신한생명이었는데 오렌지랑 합쳐졌어요. 네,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래서 신한라이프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도 특히 그랬는데, 제가 이제 신한생명 좋은 회사다, 특히 복지나 연봉이 좋다, 그래서 예전에 정말로 생보사에서도 경력 이직으로서 갈 때 굉장히 그 인기가 많았던 그런 회사입니다. 특히 이제 합병 전에는 더 그랬는데, 아무튼 제가 지금 화면에 보면은 어, 연봉이 상당히 높아요. 뭐 신입은 그냥 뭐 평범한데 그것도 어찌됐건 생보사인데도 높죠. 오천 이상이. 대리 때 한 장, 칠 년차에 한 장, 그 다음에 건보료 백 퍼센트 지원, 복지카드 삼백만 원? 복지카드 삼백만 원이면 최상위권이라 보시면 됩니다. 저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제 회사가 백만 원인데 엄청나죠? 차이가? 선불카드 뭐 이백이십만 원, 휴가 스물네 개, 헬스장, 뭐 생일 축하 지원금, 복지가 정말 좋아요. 뭐 아무튼 과장이 일억 정도, 일억 넘고 계약이 피에스, 피아이 하면은 더 있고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공고를 볼게요. 공고를 보면은 직무가 상당히 많은데, 그 말은 하나의 직무당 뽑는 규모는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백 명씩 뽑을 게 아니니까, 아, 대부분 한 자릿수, 그나마 좀 보-, 근데 여기는 두 자릿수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오이, 지금 이제 세분화된 보면 경영 지원 안에도 재무, 정보보호, 준법, 인사 많이 안 뽑겠죠? 딱 봐도. 재무에서 뭐 다섯 명 뽑을 일이 없어요. 정보보호도 마찬가지고, 준법도 마찬가지고, 인사도 마찬가지고, 고객 지원, 심사, 디지털 플랫폼, 고객 전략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뭐 다 합쳐도 열 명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디엑스가 있고 자산운용 뭐 이런 데 한 두세 명 뽑으려나? 상품 계리가 많이 뽑으면 많이 뽑을 수 있겠네요. 다섯 명? 많이 뽑으면 다섯 명? 열 명은 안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영업관리가 여기도 한 열 명 전, 열 명? 열 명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어, 여러분들 무작정 자소서 난사하시면 안 돼요. 여기 지금 담당 업무 보시면, 영업관리 보시면 스텝이에요. 예, 스텝 다 직무 특강에 있죠? 스텝으로 써야 됩니다. 한마디로 엑셀만 하는 일이에요, 이거는. 예, 숫자 가지고 엑셀 만들고, 그 다음에 피피티 만들고 보고서 만드는 업무예요. 직무 특강 다 설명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했던 업무예요, 이거. 했던 업무고, 여기 좀 특징이 뭡니까? 농협하고 좀 비슷한데 우대되는 자격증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죠. 무슨 뜻이죠? 예, 이거 있으면 서류에서 우대받을 수 있다. 없으면 쉽지 않다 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없어도 되지만 있는 친구들이 훨씬 유리합니다. 훨씬 유리합니다. 게다가 우대 전공까지 디테일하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우대 전공 플러스 우대 자격증 있는 애들은 백 퍼센트 가까운 서류 합격률을 보인다. 이렇게 우대하는 것들이 디테일하게 보여주는 것들은 자소서가 상대적으로 중요할 수 없어요. 구조적으로 그래요. 구조적으로. 그래서 근데 뭐 자소서 뭐 그렇게 대충 쓰자는 얘기 아닌 거 아시죠? 자소서 문항도 어, 보면은 별거 없습니다. 다 해왔던 거예요. 일 번 어, 지원 동기랑 어, 포부, 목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너무 많이 했죠. 직무에 대한 강점, 과정, 노력, 직무 노력 과정 다 했습니다. 세 번째가 그나마 이 회사 특, 이 회사만의 특징이 있는 질문이죠. 농협하고 비슷해요. 농업이 나아갈 될 방향. 어? 그 와중에 농협이 기여할 수 있는 것 쓰시오. 뭐 이런 거. 신한라이프 강점, 이건 리서치를 반드시 해야겠죠. 그러면 한마디로 복붙이 안 된다. 음, 첫 번째, 두 번째는 우리가 어, 기존에 해왔던 거 변형을 하면 되고, 네 번째 말할 필요가 없겠죠. 예, 기본 질문입니다. 음. 자소서 특강 영상에 보면 다 있습니다. 예, 다 있고, 어, 제가 피드백 드린 내용에도 다 있어요. 삼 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어떻게 써야 되냐. 첫 번째, 일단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겠죠. 그럼 무슨 에이아이니 뭐니 아니면 보험이라든지 어떤 컨셉을 잡았어. 근데 이 얘네가 뭘 하고 있다라고 해서 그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 얘네가 하고 있는 거를 다른 회사도 다 합니다. 그죠? 만약에 신한라이프만 유일하게 하는 게 있다면 그거를 어필하면 그 자체로 의미가 있을 수 있지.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어필하는 것은 타사들도 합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그것이 왜 중요한지, 응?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얘네가 이걸 하는 거, 하는데 어떤 취지와 어떤 목적을 갖고 그걸 하는지, 그래서 이것이 강점인지. 그러니까 강점을, 어떤 현상을 그 자체로 강점이 아니라 이게 왜 강점으로 작용이 되는지 써줘야 된다는 거. 이건 리서치를 좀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본인의 인사이트가 들어가야 됩니다. 볼게요. 일단은 영업관리 직무부터 볼게요. 제가 몇몇 분들이 예전에 단톡방 하기 전에 에이에프피케이 얘기 정말 많이 나왔는데 예전에 그랬죠. 우대 자격증이 있었다고. <laughs> 예, 써줬네, 고맙게. 옛날에는 정말 다 써 있었는데 에이에프피케이 제가 그냥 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 예. 그리고 솔직히 한두 달 따서 우대 사항에 들어갈 정도의 자격증은 당연히 따야 됩니다. 사실 아무것도 아닌 자격증이에요. 씨에프피는 좀 어렵죠. 최소 육 개월이니까. 근데 에이에프피케이가 있는데 수학통계 경영경제학이다. 그러면은 뭐, 예, 서류가 쉽다.
그 다음에 업무 보면은 지금 여기 채널이 나눠져 있어요. 에프씨, 디비, 비투비. 예, 어, 보면은 데이터 분석 채널 지원. 그러니까 숫자 뽑는 겁니다. 숫자 뽑고 결국에 숫자를 통해서 뭘 하려는 거예요? 부족한 걸 뽑고, 부족한 것에서 문제점을 찾고 원인을 찾고, 그러니까 무엇이 문제고 원인이 무엇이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하기 위해서 숫자를 뽑는 거예요. 그게 데이터 분석의 전부입니다. 그 다음에 규정 및 수수료 제도. 음, 이것도 잘 예전에 했던 건데 여러분 이걸 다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중에 뭐 한두 개를 하겠죠. 그럼 영업 규정은 뭐냐면 한마디로 설계사 관련된 겁니다. 네, 설계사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신한 라이프만의 그러한 설계사들 관련된 그 어떤 제도들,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거로 보시면 되세요. 수수료 체계라든지 여기 써있는 수수료 제도, 이것도 경쟁력 있게 만들어야 되겠죠. 네, 그래야 외부에서 온다든지 타사에서 올 거 아닙니까? 다 도입하고 연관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시장조사, 예, 경쟁력 있는 어떤 플랜들을 짜야지 도입이 되겠죠. 그래서 마켓 리서치가 시장조사라는 게 그겁니다. 현재 트렌드는 어떻고 경쟁사들은 어떻고 그리고 상위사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겠죠. 예, 영업 전략 너무 뭐 그래서 이런 걸 갖고 만들자라는 거예요. 별거 아닙니다. 음. 다음에 상품 계리, 어, 상품 계리랑 자산운용, 그 다음에 디엑스 이쪽은 얘기할 게 없어요. 왜냐면 딱 핏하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설명이 상세하죠. 예, 이걸 해야 됩니다. 이거 있어야지 된다는 거예요. 음, 별로 할, 드릴 말도 없어요. 여기는 상품 계리, 자산운용, 디엑스는 핏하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뭐 말, 말로서 뭐 얘기할 곳이 아니에요. 여기는 어, 정량, 정성 모두 이 직무와 관련된 거를 요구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고객 지원이 그나마 이제 우리 언더 쪽에 있는데 보면은 간호사분들 중에서도 신체 손사가 있으면은 심사 쪽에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 또는 에프케이엘유, 씨케이엘유도 아니에요. 에프케이엘유예요. 예, 이거는 신입이 딸 수 없는데 아무튼 보시면 보험금, 실무, 어, 실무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면부책 판단하고 지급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도적인 거, 보험금에 대한 리스크 분석 심사 기준, 제도 기획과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그거와 관련된 운영에 대한 부분. 음, 그러니까 완전히 어떤 손보사의 그 심사랑은 살짝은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뽑는 거는 전부 다 정말 본사, 본사 스타일을 보시면 됩니다. 영업관리도 본사고, 그래서 많이 안 뽑아요. 음, 지점장 스타일이 그러한 채용이 있어야지 많이 뽑는 거지, 여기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많이 안 뽑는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디지털 플랫폼, 음, 아이티랑 그 다음에 아이티 쪽이네요. 근데 좀 복합적으로 돼 있는데 이거 쓰실 분은 많이 없을 것 같고, 고객 전략, 고객 전략도 지금 보면은 영업관리랑 거의 비슷하죠. 어, 비슷해요. 결국엔 이것도 숫자 뽑아서, 숫자 뽑아서 우리 고객들의 니즈를 찾고 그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숫자로 파악을 하고 주겠다라는 거예요. 음, 비슷합니다. 영업관리랑. 음.
그 다음에 경영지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채용 프로세스를 보면은 서류가 있고 여기 필기 시험이 있어요. 어, 작년을 떠올려 보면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서류도 물론 많이 안 되고 필기에서 많이 떨어뜨려요. 예. 그리고 면접도 좀 두 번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면접 세 번까지는 아니지만 꽉꽉 채운 그러한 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경험상 여기는 공고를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이 요건에 맞는 이 핏한 지원자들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어, 그래서 이게 있는 분들은 조금 자소서를 공들여 쓸 필요가 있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자소서는 실, 실속 있게, 예, 효율적으로 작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애초에 서류 배수가 높은 회사가 아니에요. 예, 이거를 뭐 대충 하라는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 하고 내가 부족한 것 준비해야 됩니다. 예, 시험 준비가 될 수도 있고 직무 공부가 될 수도 있고 면접 준비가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뭐 농협에 이어서 여기도 비슷한 결의 회사다 라고 보시면.